안녕하세요. 오늘은 배우자의 부정행위를 알게 되었을 때 이제 상간자 합의서 작성 시 합의서에 꼭 들어가야 될 내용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합의서에는 합의 금액, 연락 만남 시 위약벌, 구상금 청구 포기 세 가지가 꼭 포함되어야 합니다. 예를 들어 첫째, 을은 갑에게 부정행위로 인한 위자료로 합의금 이천만 원을 지급한다. 둘째, 앞으로 을은 갑의 배우자와 뭐 문자, 전화, 에스엔에스 등 일체의 연락을 하거나 만나지 않는다. 위반 시에는 위약벌로 일 회 천만 원을 지급한다. 셋째, 을은 갑의 배우자에 대한 구상금 청구권을 포기한다는 조항이 꼭 포함되어야 합니다. 상간녀 합의 시 주의사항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외도 불륜에 대한 이제 객관적 증거는 확보한 다음에 합의를 진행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제 부정행위 증거가 부족하다고 찔러보기식으로 외도 불륜 사실을 다 알고 있다고 하면서 합의금을 요구하는 분들도 있는데요. 이제 증거가 없으면 대부분 이제 배우자와 상간자가 부인하고 그 이후에는 증거 확보가 더 어렵기 때문에 꼭 객관적 증거를 확보한 다음에 이제 상간자가 반성하면서 합의 의사가 있을 때 합의서를 작성하고 위자료를 지급받는 것이 좋습니다. 합의서를 작성할 때는 합의금을 많이 받는 것도 중요하지만 합의가 가능한 범위에서 적절한 금액으로 합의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보통 상간소송 위자료 판결이 이천만 원 정도이므로 합의할 때는 이천만 원에서 뭐 삼천만 원 정도가 적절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배우자에 대한 구상금 청구권 포기 조항도 꼭 기재해야 합니다. 실제 사례에서 구상권 포기 조항 기재 없이 합의했는데 상간자가 합의금을 지급한 이후에 바로 배우자를 상대로 구상금 청구 소송을 진행하는 경우도 있었습니다. 어떤 분들은 이제 일억, 이억 좀 높은 금액을 이야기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어차피 상간자와 합의가 안 되고 너무 높은 금액을 요구하게 되면 오히려 감정적 대응으로 법적 분쟁이 될 수 있어서 이제 합의 의사가 없다면 상간소송을 진행해서 판결을 받으시면 됩니다. 너무 많은 금액을 요구하게 되면 어차피 이제 상간자 입장에서는 일억이나 이억을 보통 지급하지 않거든요. 근데 실제 사례에서 일억이나 이억을 받는 사례가 있어요. 뭐 예를 들어서 대기업 임원이라거나 아니면 대학 교수 연장을 앞뒀거나 뭐 약간 이제 사회적 지위가 있는 분들한테 그거 발설하지 않는다는 조건으로 이제 합의금을 좀 많이 받는 경우가 있어요. 근데 실제로는 일억이나 이억, 뭐 삼억, 사억을 요구하는 것 자체가 내가 이걸 지급하지 않으면 발설한다 그런 의미가 좀 내포되어 있고 약간 강요하는 경우가 있어가지고 나중에 형사처벌 위험이 좀 있습니다. 상간자가 이제 자기가 이제 협박이나 공갈을 당했다고 하면서 이제 형사고소를 하면 위험성이 있죠. 이제 작성을 강요하면 안 된다고 하는데 왜 그런가요? 이제 직장 집에 여러 명이 찾아가서 합의서 작성을 강요하는 경우에는 강요죄로 처벌받고 상간소송에서도 위자료에 참작되기 때문에 피해자인 원고가 형사처벌을 감수하면서 강요나 공갈행위를 할 필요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이제 서로 합의 의사가 있을 때 합의를 진행하고 서로 자유의사로 합의를 하는 것이지, 이제 여러 명이서 직장에 갑자기 들이닥쳐서 뭐 가만두지 않겠다 하면서 합의서 작성을 하게 되면 나중에 경찰 조사를 받고 강요죄 등으로 형사처벌될 위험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특히 요즘에 보면은 흥신소인지 뭐 탐정사무실인지 잘은 모르겠지만 직장에 덩치 좀 큰 사람들을 한두 명 같이 가가지고 상간자를 이렇게 데리고 가서 공증을 받게 하거나 합의서를 이렇게 작성하게 하고, 상간자 입장에서는 나중에 누군지도 모르는 사람이 이렇게 와서 되게 위협적으로 대하고 직장까지 그만두게 됐다, 이렇게 소송에 또 반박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근데 이제 상간자 입장에서는 뭐 자기가 또 불륜도 하고 잘못했기 때문에 그때 당시에 좀 이렇게 당하고 좀 참고 넘어가는 경우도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위약금은 내 마음대로 설정해도 되나요? 보통 일 회 연락 만남 시에 백만 원에서 천만 원 위약벌 조항을 기재하고 있습니다. 일 회 위반 시에 이제 천만 원 위약벌 조항을 기재하더라도 추후 법원에 위약금을 지급하라는 소송을 이제 진행하게 되면 위약금은 이제 손해배상 예정으로 보아서 법원에서 이제 감액이 가능합니다. 이백 회 연락 만남을 하였다고 해서 산술적으로 뭐 천만 원에 이백 회 곱해서 이제 높은 금액을 지급하라는 판결을 선고하지는 않고요. 실제 손해배상금을 고려해서 적절하게 감액을 하고 있습니다. 작년부터는 이제 법원의 문서 제출 명령을 통해서 통신사 삼 사의 이제 전화, 문자, 통신기록 발신 내역 조회가 가능하기 때문에 실제 위약벌 조항을 위반하였다고 약정금 소송을 진행한 이후에 문서 제출 명령을 통해 연락 횟수를 확인하고 있습니다. 작년부터 다시 조회가 가능하다 보니까 상간자들 중에는 통신기록이 회신되지 않는다고 알고 계속 연락하고 있던 사람들도 있습니다. 합의서 효력은 언제부터 발생하나요? 합의서는 이제 서로 서명 날인하면서 효력이 발생합니다. 이제 합의서에 서명 날인하였는데 합의금을 지급하지 않는다면 합의서에 따른 금전지급 청구 소송을 진행해야 합니다. 보통 이제 합의서를 작성하게 되면 합의금을 그때 지급하는데 이제 상간자에 따라서 그때 위기만 모면하려고 합의금을 지급하겠다고 하고 연락이 두절되거나 잠수 타는 사람들도 일부 있습니다. 합의서 작성을 거부할 때는요, 원고 입장에서는 합의서 작성을 이제 부탁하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피고가 합의 의사가 없다면 상간소송에서 판결을 받으면 됩니다. 상간소송을 진행을 염두에 두고 피고의 인적사항, 부정행위, 객관적인 증거를 꼭 확보해 두셔야 합니다. 오늘은 상간자 합의서 작성 시 주의사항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문의사항은 사무실로 전화 주시면 됩니다.